오늘은 우리가 성탄 감사 주일로 미리, 성탄절은 며칠 남았지만 미리 하나님 앞에 감사 주일로 지킵니다. 한국에 있을 때는 주일도 지키고 또 성탄절에도 예배 드려서 따로 성탄절에 감사 예배를 드렸는데, 미국에 오니까는 성탄절에는 가족끼리 지내는 그런 문화여서 교회에서는 성탄 주일로, 오늘 대림절 네 번째 주일이지만 또 성탄 감사 주일로 우리가 지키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있습니다. 세상에 가장 작고 여린 아기의 모습으로 세상 구원자가 이 땅에 오셨다. 이 사실 자체가 우리에게 놀라움을 주고 있는 거죠. 우리는 큰 권력을 가지고 힘을 가지고 능력을 가지고 사람들이 우러러보고 사람들이 막 존경하고 따르는 그런 훌륭한 메시아, 또 위대한 영웅과 같은 그런 사람들이 세워져서 그 사람들을 통해 세상의 평화가 이루어지고 또 뭔가 모든 사람들에게 그 근심과 근원을 해결해주는 그런 나라가 올 것으로 기대하고 있는데, 하나님은 우리의 기대와는 정반대로 가장 보잘것없는 가장 연약한 엄마 뱃속에 10달 동안 있고 또 나와서도 걸어다니고 먹고 또 스스로 생활할 때까지 수많은 또 몇 년을 걸리면서 돌봄과 사랑을 받으며 자라야만 하는 그런 아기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이 우리가 미처 다 헤아릴 수 없는 하나님의 숨겨진 은혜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받아들이고 예수 탄생의 이 기쁜 소식을 받아들일 때에 왜 하나님은 이러한 방법으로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셨는가 깊이 묵상할 수 있을 때에 은혜가 깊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성탄절을 생각할 때마다 우리는 예수 탄생에 관한 이야기들을 성경을 통해 듣게 되어지죠. 사복음서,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이것이 다 예수님의 가르치는 말씀들, 예수님이 어떻게 이 땅에 오셔서 구원자가 되시고 복음을 증언했는지를 기록하고 있는 말씀인데, 놀랍게도 사복음서 중에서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만 예수님 탄생에 관한 이야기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또 많은 것을 또 오해하게 만들기도 하죠. 왜냐하면 초대에 처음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제자들은 그들이 처음 복음으로 선포됐던 복음의 내용은 예수 다시 사셨다는 겁니다. 복음의 핵심은 예수님이 죽음에서 일어나셔서 다시 사셨습니다 하는 것이 복음이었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왜 죽으셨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었던 거죠. 단 한 가지 너무 명확한 이것이 복음이고 메시지였습니다. 가는 사람들에게 이걸 증언했던 거죠. 예수님이 어떻게 태어났다 이런 얘기는 없었어요. 오직 그것이 복음에 속하지 않았던 것인데, 이것이 십자가 나중에 시간이 지난 후에 무려 성경에 예수님 탄생에 관한 성탄절로 지키게 된 것은 예수님 돌아가신 후에 300년이 지난 후에서야 비로소 성탄절이라는 것을 정하고 지키게 된 겁니다. 그거 보면 성경에는 예수님이 몇 날 며칠에 태어났다는 이야기가 없어요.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당시에 많은 복음서 기자들과 복음을 전했던 사람들, 예수님의 탄생에 관한 것이 그렇게 큰 관심이 아니었어요. 예수가 다시 사셨다는 게 중요한 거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것이 복음서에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성탄절이라는 날도 이제 로마 국교화가 되고 난 후에 로마의 문화의 영향을 받아서 이 날을 성탄절로 지키자라고 정한 겁니다. 그래서 이단들이라든지 또 기독교에 시비를 거는 사람들은 자꾸 이런 주장을 합니다. 성탄절 가짜라고, 뭐 그거 정확하지도 않다, 뭐 이렇게 주장하죠. 그들의 말이 사실은 맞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에는 정확하게 몇 달 며칠 날 12월 25일에 태어났다는 그런 말이 없습니다. 동방정교회, 러시아를 비롯한 동방정교회에서는 예수님 탄생을 12월 25일이 아니에요. 1월 달로 지키고 있지요. 이들마다 1월 6일로 지키고 있는데 시간이 다르죠. 그거는 그들의 전통 속에서 이 날을 우리가 예수님 탄생한 날로, 어둠이 물러가고 새날이 밝아지는 그런 날을 주님이 이 땅에 오신 날로 선포하자 하는 의미가 담겨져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자꾸 무슨 사실이냐 아니냐 따지면 따질수록 우리는 더 혼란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런데요, 이런 사실보다 더 중요한 것은 왜 이런 이야기가 성경의 탄생에 관한 이야기로 기록되어져 있고 오늘날 계속해서 교회가 이런 탄생에 관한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주고 또 듣고 있느냐 하는 의미입니다. 여기에는 이야기가 가지고 있는 놀라운 힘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 탄생에 관한 이야기들은 이야기 속에 진실이 담겨 있는 겁니다. 그날 정확하게 태어난 이거 이 자체가 관심이 아니라 예수님이 이 땅에 사람의 모습으로 오셨다는 그 사실을 증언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오셔서 누구이신가, 그분이 우리에게 어떻게 베풀어 주셨는가 하는 걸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인간은 인류의 역사를 지나오면서 이야기라는 방식으로 사람들에게 교훈을 전하고 진리를 증거하고 선포했습니다. 성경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에도 이야기라는 형식으로 하나님의 구원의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야기가 뭐 그렇게 큰 힘이 있을까라고 생각하는데 이야기는요, 군대보다 더 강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돈, 세상에 많은 가지고 있는 모든 황금보다도 더 비교할 수 없는 능력이 이야기가 가지고 있는 힘입니다. 또 사람들에게 뭔가 크게 변화를 시키는 혁명을 치르는 사람들로 모으고 있는 깃발보다도 더 놀라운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야기는 대대로 흘러가면 사람들에게 진리를 증거하고 마음을 따뜻하고 감동케 하며 우리가 어떻게 참되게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를 깨닫게 해주는 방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성탄절의 이야기도 시간이 지나면서도 사라지지 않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기 진리가 담겨 있기 때문에. 이 성탄절의 이야기 속에서 우리에게 뭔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신 그 이유와 의미들을 우리에게 전달해 주시기 때문에 이 성탄절 이야기를 계속 듣게 되는 것이죠. 성탄절 이야기를 들 때마다 좀 그래도 상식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은 참 성탄절 이야기가 말이 맞지 않는다고 해서 아예 믿음을 갖기를 포기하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좀 배웠다고 하는 사람들일수록 점점 멀리해요. 복음서에 관한 다른 이야기들은 들어도 대부분의 이 탄생에 관한 이야기들은 그렇게 관심 두지 않습니다. 사람이, 특히 여자가 남자를 모르고 아이를 낳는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적어도 사람인 이 땅에 살아가는 우리가 경험한 바에 의하면 불가능한 일들이죠. 근데 성경은 분명하게 남자를 모르는 한 처녀에게서 아이가 낳았다고 하는 이 이야기를 반복해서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거기에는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방법으로 하나님의 역사가 이 땅에 임한다는 그 진리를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 존재하고 알고 있는 상식으로 생각하는 많은 것들은 맨 처음에 발생했을 때는 신비하고 기적적인 일들이었습니다. 너무나 놀라운 것과 한 번도 생각할 수 없었던 일인데 이게 반복되어지고 반복되어지면서 나중에는 상식이 되어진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역사하시는 모든 방법들도 동일한 모습으로 이루어지는 거죠. 사람이 생각하고 변한다는 것, 아무리 논리적으로 생각해도 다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지난주에 말씀 나누다가 우리 김기혁 집사님의 남동생에 관한 이야기를 듣게 됐습니다. 세상적인 방법으로 살아오던 남동생인데 갑자기 예수 믿고 예수 믿어야 된다고 막 형한테, 자기한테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는 거예요. 자기로서는 그 동생이 예수 믿을 거라는 걸 한 번도 생각해 보지 못했던 그 동생인데 어느 날 갑자기 교회에서 기도하다가 주여 이렇게 외치면서 예수님 만나고 사람이 변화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걸 설명할 수 있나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동안의 경험에서 사람이 이렇게 갑자기 변할 수 있다는 것 어떻게 설명할 수 있나요? 논리적으로는 설명이 불가능해요. 중요한 건 그분이 변했다는 거예요. 사람이 달라졌다는 겁니다. 새 사람이 되고 하나님 기뻐하신 모습으로 옛 것은 버리고 새로운 삶으로 살아간다는 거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고 하는 이야기를 들으면서 분명한 것은 예수님이 분명히 십자가에 죽으셨고 다시 사셨다는 걸 경험했던 사람들은 분명히 그분이 이 땅에 아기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을 것을 믿은 겁니다. 그러니까 믿음의 영역인 거예요. 믿음의 영역은 지금 내가 도저히 논리적으로 설명하고 논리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더라도 분명히 내 눈에 변화된 사실을 보고 뭔가 사람들이 변화하는 것을 보면서 여기에 진리가 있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계속해서 마리아 동정녀 탄생에 관한 이야기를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겁니다. 이 속에 담겨 있는 이야기를 뭔가 이 속에서 우리가 들어야 될 진리의 감동적인 메시지가 있다는 거예요. 자꾸 이 이야기를 어떻게 처녀가 아이를 낳아? 자꾸 여기에만 관심 가지면 이 메시지의 본래 의도를 잘 알 수가 없는 겁니다. 이 이야기 속에서 아, 남자를 모르고 있는 이 처녀가 아이를 가질 때에 그가 얼마나 두렵고 떨리고 사람들에게 조롱받고 죽임당할 수 있는 위기의 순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이걸 하나님이 자기에게 임한 것으로 믿고 고백하고 본인 스스로가 천사가 와서 자기에게 아기를 갖게 될 거라는 말씀을 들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가 고백하고 아이를 낳는 거죠. 여기에 그 마리아가 놀라운 변화를 이루고 많은 사람들 앞에 찬양하고 경배하는 그 변화된 모습을 보면서 사람들이 듣게 되는 것들이죠. 천사가 마리아에게 찾아와서 앞으로 올 메시아가 올 것이라는 이야기가 마리아에게만 끝난 것이 아니고 동방 박사들에게 들려줬고 들판에서 양을 치던 목자들에게도 들려줬다는 겁니다. 만약에 마리아와 엘리자벳, 사촌인 엘리자벳에게만 들려줬다면 아무도 몰랐던 거죠. 몇몇 소수만 알고 있을 뿐인데 천사가 동방 박사들뿐만 아니라 또 들판에서 양을 치는 목자들에게 동일하게 찾아오셔서 세상을 구원할 가장 기쁜 좋은 소식을 전할 그 메시아가 태어났다는 소식을 들려주었다는 겁니다. 그 소식을 듣고 그들은 이게 뭐 진짜이냐 아니냐 여기에 관심이 없었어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고 믿음으로 고백하고 그 아기를 찾아와서 경배했다는 겁니다. 이것이 믿음이 가지고 있는 놀라운 능력이고, 복음은 우리가 생각을 열고 마음으로 이야기를 받아들이고 마음으로 아멘할 때에 여기에 구원의 역사, 은혜의 역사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에 관한 이야기를 들을 때에 크게 여러 가지 반응들이 있지만 크게 두 가지의 반응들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메시지가 나와는 상관없이 때로는 내게 큰 저항으로 들려지는 그런 말씀으로 들려지는 부류의 사람들입니다. 우리 성탄절에 부르는 찬송 중에서 고요한 밤, 거룩한 밤이라는 찬송을 부르죠. 예수님이 탄생했던 그 땅, 그 시기에는 고요하고 거룩한 그 순간이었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성경에 찾아보면 예수님이 탄생했던 그 시대에는, 그 시간에는 고요하지 않았습니다. 세상이 요동치고 있었던 것이죠. 큰 소동이 일어나고 있었다는 겁니다. 메시아가 이 땅에 태어났는데 그 소식을 들은 사람들이 가만히 있지 않은 거예요. 다 두려워하고 불안하고 염려하면서 막 안절부절 하지 못했다고 하는 겁니다. 그것을 마태복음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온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뇨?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이렇게 말씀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 태어나셨다는 그 이야기를 동방 박사들의 이야기를 전해들은 헤롯 왕과 또 예루살렘에서 살고 있었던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은 소동했다는 거예요. 야, 말 같지도 않은 이야기. 누가 왕으로 와? 헤롯 왕 같은 경우에 나의 권좌를 빼앗을 누군가가 등장했단 말이야 하면서 난리를 치고 있었다는 것이죠. 예수님의 탄생에 관한 이야기를 들었는데 오히려 기뻐하고 감사하고 환영하기보다는 오히려 두려워하고 염려하고 불안하던 무리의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런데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성경에 보면 밤에 양떼를 치고 있었던 목자들은 그와 정반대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던 것입니다. 주의 영광이 그들에게 비추자 그들은 두렵고 떨리는 마음은 있었지만 곧 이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메시지라는 것을 받아들이고 기쁨으로 감사하며 하나님의 신비에 감격해서, 야, 우리에게 아무도 돌보지 않는 우리에게, 아무도 우리를 인정하지 않는 우리에게 천사가 와서 예수 탄생에 관한 이야기를 들려줬다니 너무나 감격스러워서 그들이 예수의 찾으러 달려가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복음의 소식이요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인데 누구에게는 불안함으로 다가오고 누구에게는 기쁜 소식으로 다가오게 되는가요? 이것이 오늘 예수 탄생에 관한 이야기를 듣는 우리에게 물어보아야 될 모습입니다. 헤롯과 예루살렘에 있었던 사람처럼 소동하는 사람인가? 아니면 들에 양을 치던 목자들 같이 구원자 메시아 하나님이 아니면 살아갈 길이 없는 사람들과 같은 그런 가난한 심정을 가지고 주님의 은혜를 기다리는 사람인가? 이것이 우리가 물어보아야 될 모습인 겁니다. 그러니까 유대인의 왕으로 태어났다는 이야기를 듣고 벌벌 떨던 헤로드 왕과 같은 그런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이에게 관심은 메시아에게 있지 않아요. 세상을 구원할 자가 관심이 없어요. 어떻게 하면 사람들을 구원하고 생명을 전할 것이 여기에 관심이 없어요. 자기에게 관심이 있는 거죠. 내 권좌가 잃어버리지 않아야 할까. 하나님이 오래전부터 오래전부터 선포했던 그 예언이 성취되었다. 여기 놀라지도 않아요. 그런 거에 관심이 없습니다. 오직 자기가 현재 누리고 있는 권세와 부와 영화만을 어떻게 계속 존속할 것인가, 여기에만 관심 가지고 있었다고 하는 겁니다. 심각한 문제이죠. 자기에게만 관심 갖고 있는, 내가 가지고 있는 걸 잃어버릴 것인가, 또 내가 가지고 있는 걸 더 많이 가질 것인가, 이런 것만 관심 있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구원의 놀라운 이야기는 귀에 안 들어오더라 이겁니다. 헤롯 왕 시대에 살아가던, 예루살렘 살고 있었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이 땅에 오셨지만 그 소식을 듣지 못했어요. 참 안타까운 것은 당시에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성경을 누구보다 잘 알던 수많은 유대인들, 바리새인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 탄생에 관한 가브리엘 천사의 이야기를 들었던 사람들은 동방박사나 또 목자들 뿐이었다는 것, 우리에게 심각하게 생각해 보아야 될 모습인 겁니다. 우리가 가난한 자, 하나님 은혜를 사모하는 자, 주님 도우심을 간절히 바라는 그런 마음이 아니고서는 우리에게 참된 평화와 기쁨이 자리할 수 없다, 이런 거죠. 목자들은 헤롯 왕과 예루살렘에 다스리고 있던 사람들과는 정반대의 사람들이었죠. 이 사람들은 정말로 하나님이 도우지 아니하면 살아갈 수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루하루 먹고 살기 위해서 낮에 양을 치는 것뿐만 아니라 들에서 밤에도 양들을 돌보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할 수밖에 없었다고 하는 것이죠. 그만큼 그들은 가난한 사람들이었다는 겁니다. 그들이 하는 일들은 다른 세상 사람들이 하지 않던 아주 천한 일들이었다는 거예요. 하지 않는. 그들은 사회적으로도 존경받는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배운 것도 적었고 또 가진 것도 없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던 오직 먹고 살기 위해서 들판에 나가서 양들을 치고 있었을 뿐이었습니다. 아마 자기들이 정성스럽게 기른 양이 혹시나 예루살렘 성전의 제물로 드려질지 모른다는 막연한 기대도 갖고 있었을지 모릅니다. 정성을 다하여 양들을 잘 다스리고 치고 있었던 그런 사람들이었던 거죠. 오늘날에도 하나님은 누구에게 찾아오십니까? 하나님 없으면, 하나님 함께하지 않으면 살아갈 수 없는 가난한 심령을 가진 사람들에게 찾아오십니다. 하나님 도우셔야만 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교회를 섬기고 함께 교회를 세워가고 교회가 부흥하는 것, 우리의 능력으로 불가능합니다. 하나님의 영이 하나님 도우시고 하나님 찾는 자들에게서 하나님 영이 부어지게 되는 것이죠. 주님, 우리는 보잘것없습니다. 주님, 우리는 정말 우리가 가지고 있는 능력이 정말 부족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능력을 나타나기를 원하면 오늘 내게 주셨던 천사들이 목자들에게 들렸던 음성과 같이 주의 음성을 내게 들려주소서. 내가 이 땅에 복음을 들고 담대하게 증언할 수 있는 가난한 마음이 되게 하소서. 이렇게 여러분 기도해야 합니다.
그러지 아니하면 교회가 성령 충만하고 기도하고 말씀 가운데 살려는 사람들로 노력하지 아니하면 교회는 절대로 교회가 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늘 정신 차려 깨어 있어야 합니다. 그냥 세상적인 어떤 오락을 즐기듯이 내가 좋아하는 취미생활하듯이 예배생활하는 게 아니라 내 인생이 달려있고 여기에 진리가 담겨있고 여기가 내가 구원의 온전함을 이루는 길이라는 것을 목숨을 걸고 사랑하는 모습들이 있어야 합니다. 다시는 주님의 복음의 능력 가운데 다른 길을 걸어가지 않겠습니다. 오직 복음 안에서 가난한 자의 심령을 가지고 주님 도우지 아니하면 내가 섬길 수 없고 내가 교회를 위해 뭔가 하고 싶어도 할 수 없는데 주님 도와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는 들판에서 양을 치는 목자 같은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 교회에 그런 사람들이 한 사람 두 사람 생겨질 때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큰 은혜의 복을 내려주시리라고 믿습니다. 목자들이 천사의 이야기를 듣고 그들이 하나님께 찬양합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 하나님께 영광, 땅에 기뻐하는 사람들 중에 이분 평화라라고 하는 천사의 얘기를 들으면서 너무나 감격스러워 기뻐하고 있습니다. 하늘에서 내려오는 음성을 들었던 겁니다. 여러분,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나를 칭찬하고 내게 힘을 주는 말을 들으면 내가 기분 좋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으로부터, 천사로부터 나를 안다고 하시고 내가 너를 기뻐한다 말씀하시고 내게 가장 좋은 소식을 들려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면 이거보다 벅차고 기쁜 은혜가 어디 있겠습니까? 세상 그 무엇도 금과 권세와 또 가지고 있는 모든 것보다 더 귀한 세상 큰 보화가 여기에 담겨 있는 줄로 믿습니다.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고 하는 이 복음이 예수 탄생에 관한 이야기 속에 우리에 들려주는 것은 바로 이 예수가 우리의 구원자이시고 예수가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임마누엘 하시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그 약속을 이루어진 사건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여러분, 우리 마음 가운데도 성탄절을 생각하며 그런 아름다운 모습, 감사와 기쁨이 넘쳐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더 나아가서 내가 은혜를 입은 자로서 나만이 충만한 것이 아니라 예수를 찾아가서 예수께 경배하고 찬양 돌렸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하고 나누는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마다 성탄절 그러면 성탄절을 보내는 방식들이 있죠. 가정가정들마다 나름대로 방식들이 있습니다. 성탄절에는 은별과 금방울, 또 썰매와 산타클로스, 캐롤과 천사, 촛불, 또 금별 등 다양한 상징들로 우리에게 성탄절을 축하하고 있지요. 그런데 성탄절에서 가장 중요한, 많은 것들이 화려하지만 이 모든 것을 꿰뚫고 있는 하나의 진리가 있는데 그 진리는 빛입니다. 빛.
성탄절은 빛을 우리에게 전해주는 겁니다. 어둠, 마음도 어둡고 세상이 어두운 곳에 빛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비춰준다는 걸 말씀하고 있는 거죠. 저는 성탄절을 생각할 때마다 늘 기억나는 분이 계십니다. 사우스캐롤라이나 컬럼비아에서 목회하고 있을 때에 미국 네이티브 아메리칸이었던 인디안이었던 남편과 함께 사는 한국 부인 함께 사는 그런 가정이었습니다. 그동안 성탄절 되면 이 라이트 장식한 곳이 화려하고 또 아름답게 대부분의 큰 단체라든지 뭐 시라든지 뭐 이런 데서 다 장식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제가 본 개인의 가정, 개인 집에서 가장 화려하고 크게 한 집은 그 집을 보고 그 이후에는 아직 본 집이 없습니다. 그분들은 매년 성탄절이 되면 자기 집에 아주 화려하게 자기 집에 있는 나무나 모든 걸 다 동원해 가지고 아주 화려하게 빛으로 모든 그 라이트를 다 장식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몇 년 되니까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다 구경하러 찾아오죠. 개인이 한 것 중에 가장 크게 또 아름답게 만들어 놓은 거죠. 그래서 이것을 하려면 얼마나 걸리냐 했더니 이미 성탄절이 되기 <laughs> 몇 달 전부터 준비한다는 거예요. 이분들에게 삶 속에서 가장 기쁨은 한 해 성탄절이 되면 그걸 그렇게 자기의 집 주변을 아름답게 꾸미는 것이, 빛으로 주변을 환하게 밝히는 것이 자기들에게 기쁨이었던 거예요. 매년 그렇게 꾸미고 있는 것들을 보았습니다. 저도 그 집에 방문해서 정말 수고스럽게 꾸며놓은 그 장식들을 보면서 감탄을 금치지 못했는데 그렇게 하는 가정들이 있었습니다. 미국에 보면 대부분의 미국 가정들을 보면 아름답게 다 이렇게 장식들을 하지 않습니까? 이민자인 한인 이민자 가정들에게는 뭐 그렇게까지 하는 가정들은 많지 않은 것 같아요. 미국 문화이긴 한데 우리 한인 코리안 아메리칸들에게도 뭔가 성탄절을 보내는 새로운 어떤 전통과 문화들을 좀 만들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 땅에 오신 날을 기뻐하고 감사할 때 나는 어떤 모습으로 성탄절을 맞이할까? 가족과 함께 하지만 또 그 사랑을 이웃과 함께 나누기 위해 특별히 성탄절에는 외롭고 외로운 사람들이 참 많은 계절이라고 합니다. 이럴 때일수록 따뜻한 손을 펼쳐서 그들에게 하나님 사랑 증거하고 당신도 하나님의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그들에게 밝은 빛을 비춰줄 수 있는 사람들이 된다면 오늘 목자와 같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들이 되어지리라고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 한 주간도 하나님의 큰 기쁨의 소식을 많은 사람들에게 증거하고 나누며 살아가는 이 복된 한 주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님이 이 땅에 오심을 맞이하며 어떻게 감사하고 기뻐해야 될지 말씀을 통해 돌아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내 마음이 목자 같은 심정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가장 좋은 기쁜 소식을 듣는 자로서 한없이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는, 또 온 세상에 이 기쁜 소식을 증거할 수 있는 저희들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입술에서 주님 오신 이야기를 날마다 반복해서 읽고 증거할 때마다 내 마음에 하나님의 진리가 깨달아지게 하시고 그 진리가 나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놀라운 역사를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